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십니다. 첫 번째는 여인들에게도 나타나시고 또 도마가 없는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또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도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장소는 디베랴 호수, 갈릴리 바닷가입니다. 근데 이 나타나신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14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지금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이 나타나심, 이것은 제자들에게 처음 보이신 것이 아니라 세 번째 보이신 것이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오늘 이 자리에서 보기 이전에 이미 두 번을 목격한 상태입니다. 그 목격한 상태에서 베드로가 오늘 본문 첫 번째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왜 베드로가 이 말을 했는지 여기에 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다시 한번 보고 싶기 때문에 예수님과 추억이 서려 있던 갈릴리 바닷가로 갔을 것이다. 또는 마가복음 14장 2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갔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정황들을 볼 때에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거나 추억을 다시금 되뇌이기 위해서 갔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으러 다시금 갈릴리 호수에 배를 타고 가기로 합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도 거기에 함께 동승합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은 하기는 했지만 목격을 했다고 해서 자신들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지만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고 낙담하고 실의에 빠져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지금부터 내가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다시금 생업으로 돌아가고 다시금 이전에 했던 그 행동으로 돌아가는 것, 어쩌면 당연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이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하고 디베랴 호수에서 그물질을 하는 것은 어쩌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소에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깨달음을 하나 주십니다.
바닷가에 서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이 물고기를 잡은 것이 있느냐? 없습니다. 그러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아라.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그물을 던집니다. 던졌을 때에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 물고기 숫자를 153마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이다 라고 알아차립니다. 왠지 아십니까? 제자들과 예수님이 처음 만날 때에도 이 갈릴리 바닷가였습니다. 그때에도 물고기를 잡을 수 없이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수확이 없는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그 순종함으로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제자들 중에 몇몇 사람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사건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디베랴 호숫가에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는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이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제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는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갈릴리 호숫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를 때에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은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한 무리에 불과한 삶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와 함께 예수님께서 그때 이 상황 가운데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때인가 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실 때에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잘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몇 번 나타나실 때 제자들이 금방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어쩌면 예수님의 목소리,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의 땅구멍까지도 어떻게 생겼는지 잘 알고 있는 제자들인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길 가는 노중에 제자들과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밤이 깊어서 한 곳에 들어가서 거기서 밤을 유하기 위해서 함께 식사를 할 때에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근데 언제 알아보냐면요, 누가복음 24장 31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눈이 밝아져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부활할 때에 육과 영이 함께 부활을 하게 되는데 그때 부활되는 부활의 육체는 어떤 모습일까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육체의 부활이 이 땅에 사는 삶 중에서 우리의 가장 아름다웠던 모습으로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마지막 죽을 때의 그 모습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두 가지 내용 모두 다가 그렇게 신빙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체의, 육체의 부활체는 우리가 보는, 알아볼 수 있는 어떤 육체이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신령한 육체로 다시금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이 그냥 보고는 깨닫지 못한 겁니다. 눈이 밝아져야지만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생선을 먹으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에도 제자들이 제대로 깨닫지 못한 것은 눈이 밝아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요, 이제부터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눈이 밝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고 이제부터 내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내 삶 속에서 어떤 신비적인 능력이 목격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증인의 삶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본 제자들도 세 번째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갈릴리 바닷가에서 허무하게 무기력하게 그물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언제 증인의 삶이 되고 사람을 낚는 업으로 바뀌냐면요, 눈이 밝아진 이후부터입니다. 눈이 밝아지는 것은 어떻게 해야 눈이 밝아지냐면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온전히 바꾸셔야지만이 우리가 눈이 밝아져서 글로 적혀있는 성경 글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믿어지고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부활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증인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허무하게 디베랴 호수에서 그물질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왜 너희들이 아직까지 여기 있느냐? 내가 너희들 보고 증인의 삶을 살라고 하지 않았느냐? 책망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때가 있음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금 그 옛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사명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사명들을 주셨습니다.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여러 가지 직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봉사의 그 직을 통하여서 성도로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념이 강하고 내 의지가 강하면 내가 봉사도 열심히 하고 내가 하나님 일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신앙의 교리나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그 부활의 사건이 내 삶으로 믿어지고 진리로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질 때에 증인의 삶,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섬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셔야 됩니다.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셔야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성령께서 감동하셔가지고 나를 좀 도와주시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역은 처음도 성령으로 마지막도 성령으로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주장하시고 나를 끌고 가시도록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고 그 깨달음대로 결단하고 헌신하면서 이 길을 갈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지금 현재 내 삶 속에서 제자들처럼 뭔가 보기는 봤는데 뭔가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여전히 용기도 나지 않고 뭘 해야 될지 아직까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마음속에 생각도 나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이런가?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조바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할 수 없는 것은 어쩌면 아직까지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때가 언제이며 내가 어떻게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내가 살 수 있습니까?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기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 옛날 우리를 부르신 그때, 그 옛날 우리에게 주신 내가 너를 이 사명을 주고 이 일로 내가 도구로 삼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때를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 기억나게 하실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의 길을 오늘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같으면 한번 예수님을 만나면 금방 증인의 삶을 살 것 같은데 제자들은 세 번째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다시 갈릴리로 가서 그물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의 삶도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닫는 삶이라고 하지만 정말 우리의 삶이 증인의 삶을 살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잘 살고 있는지 보면 우리 또한 실의에 빠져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실의에 빠진 제자들이 나중에는 죽음의 자리까지 가며 목숨을 불사하며 복음을 증거한 사도가 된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힘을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그 힘으로 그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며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실의에 빠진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가운데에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떠한 길로 걸어가야 할지를 온전히 잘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그때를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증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 YoungNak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